자, 오늘은 등비수열 일반항 두 번째 시간이죠. 우리 저번 시간에 이어서 필수예제 풀이를 선생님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246페이지 필수예제 20번 보도록 할게요. 제2항, 그러면 선생님 이제 이거는 그냥 A2라고 표현하기로 했어요. 등비수열의 두 번째 항 A2. A2가 마이너스 12이고 네 번째 항 A4가 마이너스 108, 공비는 R이라고 할게요. 음수 인 등비수열 AN에 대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첫 번째 항과 공비를 구해봐라. 마이너스 972는 몇 번째 항인지 구해봐라. 자, 선생님이 등차 수열도 알려주지만 등비수열도 같은 방법으로 해결하자 그랬어요. 등차는 합의 규칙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항 두 개를 빼가지고 공차를 몇 번 더했는지 생각을 했다면, 등비수열은 곱의 규칙을 가지고 있으니까 나눠서 공비를 몇 번 곱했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A4 네 번째 항에서 두 번째 항을 나누었을 때 공비가 몇 번 곱해진 값으로 표현이 될 거냐, 이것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그럼 당연히 항수의 차이만큼 곱으로 연결되어 있을 거니까 이해할 수 있지? A4 나누기 A2의 결과는 R 제곱으로 계산이 되는 게 명확한 사실인 거죠. 이렇게 바로 한 번에 와라. 보통 이런 문제를 풀 때는 AN을 우리가 등비수열의 AN을 A1 곱하기 R의 n-1제곱으로 공식으로 외운 다음에 너한테 2 대입하고 너한테 4 대입해서 연립해서 푸는 거거든? 그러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 곱의 규칙의 원리를 사용하자 라고 말한 겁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108을 마이너스 12로 나누면 그 결과는 얼마가 되나요? 9가 되겠죠. 확인할 수 있죠? 그러면 R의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3이 될 텐데 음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3이라는 걸 이제 우리가 확인한 거야. 자, 그러면 이제 공비를 알고 있으면 선생님이 등비수열 일반항 AN을 어떻게 쓰자 그랬죠? 뭐 곱하기 공비의 n제곱으로 그냥 표현하라고 했었죠. 지수식으로.
꼭 기억해야 돼요. 그런 다음에 이 앞에 있는 숫자를 어떻게 찾아 라고 물어보면 당연히 여기서 알려준 거 그냥 쓰면 되는 거야. 두 번째 항을 알려줬기, 두 번째 항하고 네 번째 항을 알려줬는데 당연히 계산이 편하게 하려면 작은 수를 대입하는 게 편하겠죠. 그래서 n에다 2를 대입해서 두 번째 항을 이용할 거예요. n에 2를 대입해보면 얘가 9가 나올 거고 9에 몇을 곱하면 마이너스 12가 되는지 생각을 하면 되는 겁니다. 받아들일 수 있어요? 선생님 설명 이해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2를 대입하면 9, 9에다 얼마를 곱하면 마이너스 12가 돼요? 라고 물어보면 9분의 마이너스 12니까 마이너스 3분의 4잖아요. 따라서 너가 마이너스 3분의 4야. 이렇게 해석하는. 그러면 우리는 일반항 찾았죠?
네.
일반항 찾았죠? 찾았어요? 못 찾았어요? 공비는 그 전에 찾았고. 됐죠? 그 다음에 우리는 첫째 항을 여기다 이제 1을 대입하면 첫째 항이 나올 거니까 너한테 1 대입한 게 첫째 항이야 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그러면 2번 문제는 일반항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마이너스 972가 되는 n의 값을 찾으면 그게 답인 거죠. 확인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렇게 우리는 등비수열을 우리가 해결하자. 필수예제 21번 보도록. 자, 필수예제 21번 등비수열 2, 4, 8 등비수열이라고 대놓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문제에서 수열의 이름을 알려주면 그냥 규칙을 우리가 바로 적용하면 되는 거예요. 2, 4만 알려줘도, 등비수열 2, 4만 알려줘도 사실은 공비를 찾을 수 있었어야 돼요. 이미 규칙을 말했기 때문에. 이해돼요? 자, 이제 공비 몇이죠? 2죠? 공비가 2죠? 그래서 AN 바로 와야 됩니다. 2의 n제곱꼴 만들고 이 앞에 어떤 수가 곱해져 있을 건지 생각을 해보라 그랬어요. 첫 번째 항이 2니까 n에 1을 대입하면 2가 나와야 되겠지? 따라서 이 앞에 있는 계수는 1인 거야. 그러면 이렇게 나열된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2의 n제곱의 꼴이라는 거를 확인을 했을 것이고, 이 AN이 500보다 커지는 n을 찾으면 우리가 정답을 맞출 수 있는 겁니다. 확인할 수 있겠죠?
네.
물론 이런 n을 찾을 때는 자연수 조건이기 때문에 로그 같은 거 쓰지 않아도 돼요.
무슨 말인지 알죠? 로그 굳이 로그를 쓰지 않더라도 우리가 n이 이해되니?
네.
N의 6제곱, n의 7제곱, n의 8제곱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서 n을 찾아도 괜찮다라는 얘기야. 근데 이제 숫자가 너무 커지면 뭘 쓰는 게 좋겠죠? 로그를 사용하는 게 맞겠죠. 숫자가 너무 커졌을 때 지수를 계산할 때는 로그를 사용해서 계산하는 게 맞지만 이런 형태의 문제를 풀 때는 그냥 n에다가 적당한 자연수를 대입해 가면서 확인해 보는 게 좋습니다. 네, 좋아요. <clears throat> 필수예제 22번 볼게요. 자, 이런 루틴이 있는 문제들은 우리가 등차 수열에서도 똑같이 배웠기 때문에 선생님이 바로 설명할 거예요. 자, 2부터 20까지 숫자가 몇 개 나열되어져 있어요? 이걸 생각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 이 중간에 10개의 숫자가 나열되어져 있을 거니까 2부터 20까지는 총 12개의 숫자가 나열되어져 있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얘는 몇 번째 항이 되는 거죠? 12번째 항이 되는 거예요. 12번째 항이 되는 거다. 여기서 낚시질 당하면 안 되는 게 여기 10 있다고 여기 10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몇 번째 항이 되는 거죠? 그렇지. 첫 번째 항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나열된 수들이 등비수열을 이룬다고 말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12번째 항에서 첫 번째 항을 나누면, 너를 나눗셈 하면 당연히 R의 11제곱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R의 11제곱이 20 나누기 2니까 얼마죠? 10이죠. 이걸 찾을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물론 우리는 R을 계산할 수 있긴 있지.
네.
그러나 그 R의 값이 무리수로 등장하잖아요. 표현도 조금 어색하고 그럴 때는 그냥 알고 너를 찾지 말고 그냥 R의 11제곱이 10이라는 정보까지만 확인하고 문제를 끝까지 읽어주면 돼. 알겠죠? 자, 여기서 이제 물어본 게 뭐냐면 이 A1을 물어봤어요. 자, A1 가자. 자, A1을 찾을 때 여기서 첫 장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첫 장은 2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A1은 2R이어야 돼. 첫 장에서 공비를 곱해야 되는 거예요. 2에서 공비를 한번 곱한 게 A1인 겁니다. 멍청한 생각하지 마세요.
네.
선생님 이게 A1이면 첫 장이 이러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A10은 몇 번째 항이어야 돼?
열,
당연히 11번째 항이었겠지. 11번째 항이었을 거니까 너는 첫 번째 항 2에서 R을 10제곱한 거예요. 10번 곱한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 A1과 A10의 곱은 4 R의 11제곱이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듯이 그런 스토리로 짜여져 있겠죠? 공비 R을 구해서 여기다 대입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우리가 R의 11제곱으로 식이 만들어졌으니까 R의 11제곱을 그냥 여기다 대입해서 계산하는 게 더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하도록 하세요.
네.
따라서 정답은 40. 멍청한 생각하지 마세요.
네.
A1이 여기서는 A1이 A1이 아니야. A10이 A10이 아니고 숫자가 나열되어져 있으면 첫 번째 나열된 수가 첫 장인 거예요. 꼭 까먹고 중간에 뭐 문자 있고 n 있고 하니까 막 그 n번째 항 이렇게 생각하는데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필수예제 23번. X 플러스 2와 x 마이너스 4와 3분의 x 마이너스 1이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룰 때라고 했어요. 자, 선생님이 등차 중항하고 등비 중항 알려줬었죠? 등비 중항은 곱의 규칙을 가지고 있는 세 수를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다 곱해봐라 라고 했어요. 그래서 한 번에 갈게요. 야, 너 세 개 모두 다 곱한 값이 누구랑 똑같겠어? 너 세제곱한 거랑 같아야 되는 거잖아. 이렇게 식을 바로 가지고 오라 그랬죠. 증명은 이미 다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등식을 풀기 위해서 네가 0이 아니라면 되겠어요?
네.
네가 0이 아니라면 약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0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약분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지. 그지? 0이라고 생각해버리면 공비가 0이거나 그 중간에 0이 나와버리면 거기다가 뭘 곱해도 그 다음 또 0이 나오는 거거든. 그래서 그럴 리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약분을 해야 되는 거예요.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네.
그럼 너 약분하면은 여기 제곱되지?
네.
그러면 x 플러스 2하고 3분의 x 마이너스 2라고 곱한 값이랑 x 마이너스 4의 제곱이랑 같다라는 식은 몇 차 방정식밖에 안 되죠?
2차.
그렇지. 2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그 2차 방정식을 우리가 풀 수만 있으면, 그치? x값을 찾는 것은 매우 쉬운 부분이다 라고 해석이 되어지죠? 자, 선생님이 어떻게 했어요? 책에 있는 대로 등비중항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알겠지?
네.
등차 중항이나 등비중항에 관련된 문제를 선생님이 다르게 해석해 줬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합의 규칙을 가지고 있으면 가운데 있는 항을 기준으로 전부 다 더했을 때 가운데 있는 항의 3배가 나온 거, 3번 더한 거랑 똑같은 값이 나올 거고, 곱의 규칙을 가지고 있다면 가운데 있는 항을 3번 곱한 값과 같은 결과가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선생님은 새로 해석해 줬습니다. 받아들일 수 있겠죠?
시작 좀.
자, 잠깐 사고가 있었는데 우리가 바로 연달아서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48페이지 필수예제 24번 보도록 할게요. 어린 친구가 강의실에 난입을 하는 바람에 살짝 어색하게 됐죠. 248페이지 필수예제 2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양수 A, B, C에 대하여 4, A, B 4하고 A하고 B 이렇게 숫자 3개가 나열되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B, C, 64 이렇게 숫자 3개가 나열되어져 있는데, 자, 이 순서대로 각각 등비수열을 이룬다 했어요. 되겠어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너 등비수열을 이루는 거고 너 등차수열을 이루는 거야 라고, 아니구나, ABC가 등차수열이구나, 쏘리. 얘네 둘 다 등비수열을 이루는 거고 A와 B와 C는 등차수열을 이루고 있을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죠. 자, 우리 이제 숫자 3개 등장하고 등비 등차 나왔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석하자 그래서 너 다 곱하면 A 세제곱 나온다. 그러면 너 다 곱한 값이 4AB이고 그게 A 세제곱일 거니까 선생님 A는 0이 되면 안 된다 했어요. A로 나누어서 4B와 A제곱이 같다라는 등식 하나를 만들어야 되고, 얘도 마찬가지로 같은 원리에 의해서 선생님이 계산해보면 64B가 C제곱이라는 등식 하나를 만들어야 되는 것이고, 얘 같은 경우도 A 더하기 C가 2B라는 등식 하나를 만들었어야 되는 거예요. 이건 다 더했을 때 3B니까. 동형 계산해서 간단히 한 겁니다. 자, 따라서 문자 몇 개 있죠?
3개.
3개 있죠? 문자 3개 있고 식 3개 있으니까 당연히 연립하면 계산이 될까요? 안 될까요?
돼요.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가 이제 연립을 할 때 조금 센스 있게 연립하는 친구도 있고 뭐 아닌 친구도 있겠지만 선생님은 그냥 편한 방법을 선택하길 바랍니다. 편한 방법을 선택하길 바래요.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네.
자, B가 몇 차야?
1,
B, B, B 몇 차예요?
1차.
1차. A제곱, C제곱 몇 차예요?
2차.
그러면 선생님은 항상 어떤 생각을 했죠? 1차가 쉬워, 2차가 쉬워 생각해요. 정리를 하는 게, 식을 정리하는 게 1차가 쉽겠어, 2차가 쉽겠어 물어보면 당연히 1차가 쉬운 거예요.
2차는 완전 제곱 만들어 뭐 다시 루트 써가지고 다시 그 값을 찾아야 되니까 번거로운 작업을 선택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연립을 할 때 차수가 낮은 걸 기준으로 대입하는 방법을 써줘야 된다는 거예요. 차수가 낮은 걸 기준으로 대입하는 걸 추천한다. 따라서 선생님은 여기서 b를 4분의 a제곱으로 정리를 한 것이고, 여기서 b를 64분의 c제곱으로 정리를 한 거예요. 그러면 너랑 너랑 같기 때문에 다시 한번 4분의 a제곱과 64분의 c제곱이 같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두 등식을 이용해서 이 두 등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면 될까 안 될까? 당연히 되겠지. 자, 여기서 선생님이 끝까지 풀어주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까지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오면 충분히 A하고 B 찾을 수 있잖아요. 있어요, 없어요? 양수라 그랬으니까, 특히 양수라 그랬으니까 얘는 바로 제곱근 써서 계산해도 상관없습니다. 받아들일 수 있죠?
네.
저게 양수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그냥 제곱근 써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2분의 A와 8분의 C가 같다. 이렇게 놓고 문제를 풀어도 되는 겁니다. 받아들일 수 있겠죠?
네.
네, 좋아요. 이 정도 힌트 주고 선생님의 시간 관계상 25번으로 넘어갈게요.
네.
네, 좋아요. 필수예제 25번. 자, 전통적인 문제예요. 3차 방정식의 세 근이 우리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 또는 등비 수열을 이룬다. 이렇게 3차 방정식과 수열이 결합된 형태의 문제가 자주 출제되죠. 문제 만들기 좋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고등학교 1학년 과정에서 배웠던 <laughs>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도 중요한 이론이고, 지금 배우게 되는 등차 수열도 또는 등비 수열도 중요한 이론이다 보니까 그거를 각각을 문제로 만들어서 따로따로 출제하지 않고 수능이나 모의고사나 내신 모두 다 결합해서 출제하는 문제들이 많죠. 이런 식으로 결합하기 딱 좋은 사이즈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꼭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익혀두도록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알파와 베타와 감마가 세 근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여기서는 세 근을 직접 찾는 게 불가능하죠. K 때문에. 따라서 우리는 세 근을 정해놓고 이 세 근이 무슨 수열을 이루고 있다라고 했어요? 등비 수열을 이루고 있다 했죠? 그래서 선생님은 등비 수열을 이루고 있다는 것, 세 숫자가 등비 수열을 이루고 있다는 정의에 의해서 다 곱했을 때의 결과가 뭐랑 똑같다?
베타의 세제곱과 같다. 그러면 이 세근의 곱은 여기서 이제 보면 알겠지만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마이너스 k라는 사실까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놓고 있으세요. 그럼 나는 베타를 찾으면 이 문제를 바로 해결할 수 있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자, 그럼 해볼게요. 알파, 베타. 여기서 감마니까, 알파, 베타, 감마니까 이거를 베타로 나눠서 알파, 감마가 베타 제곱과 같은 결과를 가져 라고 선생님 생각할게요. 자, 그리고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당연히 전통적으로 세근의 합은 6이 된다라는 사실 여러분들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또 여기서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가 여기서 마이너스 24라는 사실도 이해를 했어야 되는 거예요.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알파하고 감마를 곱한 값이 베타 제곱으로 표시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잘 보세요. 요거를 베타 제곱으로 바꿔서 표현하는 겁니다. 받아들일 수 있겠죠? 왜? 선생님이 얘기했죠. 어차피 연립해야 되는데 연립방정식을 우리가 정석대로 풀 필요는 없어요. 바로바로 식하고 모양이 똑같은 게 나오면 바로 대입해버려도 돼요. 문자를 소거하는 게 가장 큰 목적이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이 두 개, 남은 두 개를 뭐에 관한 식으로 정리하는 게 관건이죠? 베타에 관한 식으로 정리하는 게 관건인 거예요. 그래서 너를 분해를 할 거예요. 베타로 이렇게. 베타로 분해해 볼게요. 그럼 베타로 분해하면 알파 플러스 감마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선생님이 감마 알파 대신에 베타 제곱을 사용했다는 것은 이 등식을 베타에 관한 등식으로 바꾸겠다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알파 플러스 감마도 베타에 관한 식으로 표현이 가능한지 가능하지 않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근데 이 앞에 세 근의 합에서 알파 플러스 감마가 6 마이너스 베타와 같다라는 그 등식 하나를 유도할 수 있기 때문에, 맞죠? 이 등식은 쉽게 해서 이 등식은 베타 곱하기 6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베타 제곱은 마이너스 24라는 이 상황까지 도출할 수 있는 거예요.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네.
따라서 여기선 6베타 마이너스 베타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니까 소거되고 6베타가 마이너스 24라는 사실을 바로 한 번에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베타는 뭐다라는 걸 알 수 있죠?
마이너스? 그렇지. 그러면 아까 우리가 찾고 싶은 게 K였잖아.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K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K를 우리가 계산하는 식을 바로 여기다 대입하면 되죠. 베타 찾는 게 목적이었고 베타를 찾을 수 있으면 K를 찾을 수 있었으니까 방금 찾은 베타를 여기다 대입해서 K 찾으면 답인 거예요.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어요.
오케이, 좋아요. 자, 필수예제 26번은 등비수열의 활용 이론이고 이것도 사실 전통적으로 도형의 닮음에 관련된 이론이긴 하지만 이거는 선생님이 나중에 특별 강의로 한번 다 정리해 줄 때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는 한 번에 배우는 게 좋은 활용이에요. 선생님이 그 전에 활용 문제는 너무 많은 형태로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수업 시간에서는 다루지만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겠다고 했었죠. 근데 이 활용 문제는 다른 활용인 거예요. 우리가 어떤 활용이냐면 등비수열하고 연관되어 있는 활용 문제는 전통적으로 닮음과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관한 특강을 선생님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이번 수업은 아니고, 그래서 우리 다음 수업 시간에 등비수열의 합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